에이치다이비 처음 세팅해 보신 분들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라고 되게 막연하게 고민을 내려받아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장드리고요.
생각보다 되게 많이 오시고 이분들이 이걸 잘 들으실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어, 끝나고 나서 질문도 많이 하시고 되게 많이 집중해 주셔가지고 재밌었습니다. 하시는 프로젝트나 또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길 바랍니다.
하면 좋은데 procedural에서 보면은 여기에 뭐 enable subdisk라든지.
제가 오늘 다뤘던 것들이 그래픽스 관련된 것들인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그런 부분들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한국 게임 시장들 많이 어렵고 상업적인 것들이 많아서 아쉽다고 많이 하시는데 누군가 특히 좀 약간 개인이나 이런 작은 규모에서 굉장히 작품성 있는 게임 나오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이 또 그런 게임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경기게임 아카데미 오픈 세미나 화이팅! 감사합니다.